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여기 병원 탈출 맵을 해볼 건데요. 시작해볼게요. 엄마 깜짝이야. 거의 자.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죽었습니다. 뭐지 이건? 갈비뼈구나. 아니 갈비뼈. <laughs> 사람 뼈. What? 우와! 아! 떨어질 뻔. 됐구나요. 이거 옷 복장이 바뀌었던데 제가 한번 옷 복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바뀌었어요. 환자 옷이죠? 근데 여기는 대체 어딜까요? 병원에 이런 곳이 있나요, 진짜? 이건 게임이긴 하죠. 우와, 주사다. 아니, 근데 세상에 주사가 분홍색인 주사가 있나요? 원래 다 보통은 실제 주사는 다 하얀색 물약이지 않나요? 뭐 꾸밀 때는 제 직접 마음이니까. 뭐지? 뭐지? 떨어지라는 거. 아! 역시 떨어지라는 말이었습니다. 여기도 뼈가 있네요. 아니 무슨 병원에 다 뼈밖에 없어.
오, 빨라지기. 이자, 흐이자, 크치치치치, 크치치치치치, 크치치치치치. 아, 점프를 너무 빨리 해버렸네요. 여러분들 그 놀이동산 탈출 있잖아요. 그거는 그냥 저 혼자 할게요. 친구랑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만약에 친구랑 전화하면서 하려고 했는데 제 친구가 귀요미 공주거든요. 채널 이름이. 그래서 걔랑 엄마야. 그 친구랑 같이 뭐 콜라보를 하든 할 수 있는데요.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저랑 게임 콜라보랑 다음에 춤추는 콜라보랑 노래하는 콜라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락받아서. 안 되면은 뭐 저 혼자 부르죠. <laughs> 와타타타타타 와타타타타타 뛰어보겠습니다. 와타타타타타타 와타타타 와타타타타타 와타타타타타. 아! 아 진짜. <laughs> 와타타타타타. 오늘은 그러면 오늘은 친구랑 같이 못 만나니까 그냥 콜라보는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날 때 이제 그 친구랑 같이 만나서 놀 때 이때 콜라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언제 콜라보 같이 할 거냐 물어보니까 그 친구가 <laughs> 그러면은 제가 더 대박날 것 같다고 <laughs> 그러더라요. 그래서 저 그때 엄청 웃었어요. <laughs> 아! 여러분들 잠시만 저 이불킥 좀 하고 올게요. 너무 짜증나서요. 이불킥 좀 한번 하고 올게요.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여러분들 이불킥 하고 왔습니다. 진짜. 따따따따따.
됐다. 이거 만약에 갑자기 이거 공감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갑자기 엄마야. 이거 공감하시는 분들 한 명, 단 한 명이라도 있을 거예요. 이런 이 공감하시는 분들 단 한 명이라도 있을 거예요. 뭐냐면 뭐야 이거? 왔던 길로 또 왔잖아. 안 돼! 재설해야겠다. 이걸 공감하시는 분들 딱 한 명이라도 있을 거예요. 뭐냐면요. <laughs> 일로 가는 거구나. 뭐냐면 이거 갑자기 달리기 빨라지는 거 있잖아요. 아까 전에 그거를 갑자기 빨라졌다가 갑자기 느려지니까 불편해요. 완전 완전 불편해요. 저도 그랬거든요. 제 친구도 그러고. 그 귀요미 공주라는 <laughs> 채널 이름이 귀요미 공주네요. 상당히. <laughs> 그런데 그때 제 친구 걔가 이제 친구라고 밝히면은 이제 제가 또 대박 날 것 같은 거. 제 친구라고 말하면은 사람들이 너무 난리 날 것 같아하고 공개하지 말라고 했는데 자기 스스로 공개를 했네요. 근데 거기에 달린 댓글이 한 개도 없어요. <laughs> 뭐야, 저거 심장이야? 심장이 왜 이렇게 크지? 뭐야. 심장을 뚫어버렸어, 내가. 호잇. 여러분들은 이런 게임하는 영상이 좋아요? 아니면은 그냥 무슨 리뷰하는 영상이 좋아요? 아니면은 그냥 짧은 영상이 좋아요? 긴 영상이 좋아요? 이런 것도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그거를 올릴게요. 알겠죠? 근데 그거 말고 다른 영상도 올릴 텐데, 여러분, 제가 그때 스노우 편집한 영상 있잖아요. 그때 스노우 편집해가지고 올린 거. 스노우로 만든 건 아니에요. 일단은 제가 제가 그때 둘리의 복 받으세요 영상이랑 무슨 그거랑 관련된 다른 영상도 올렸잖아요. 그거 또 그게 좋은지 제가 방금 말한 것들이 좋은지 알려주세요. 솔직히 저도 편집하는 영상이 더 재밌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의 좋아하는 영상의 수준에 따라 올려드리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좋아하는 이거 만약에 다 좋아하는 사람은 그냥 골고루 여러 개 다 올릴 건데요. 만약에 좋아하는 영상에 따라 다르잖아요. 다른 게 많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그냥 그거에 따라서 공평하게 여러 개 올리겠습니다. 너무 긴가요, 이건? 가운데 안 나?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마지막, 마지막. 이거 이번에도 빠지면은 그냥 영상 그만 찍을게요. 여기서 멈추고 다음에 또 할게요. 아, 영상 멈추면 안 되는데. 그래, 이걸로 바로 해야지. 슉. 슉. 알겠어요. 이거 안 보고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 뭐야 이거? 이거 보는 거 없어? 아, 여러분들 제발 한 번만 더, 한 번만. 한 번만 더 주세요. 한 번만 더. 마지막 제발, 제발, 제발 한 번만 더. 이거 뭐지? 아, 잘했다. 오케이, 가운데 나. 오, 저 친구 대박인데. 가봐 빨리, 친구. <laughs> 아! 지금 한 번만 더요. 빨리요, 이거. 이거는 구멍으로 빠졌는데 아무튼. 진짜 편집해보고 싶은데요. 아, 편집하고 싶다! 여러분 렉 걸린다. 조심해. 할 수 없네요. 그럼 안녕, 빠빠이, 안녕.